경험과 지혜를 가진 나이 50대에 할 수 있는 부업이나 재테크는 어떤 게 있을까요? 1. 축적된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온라인 강좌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. 2. 전문 분야에 대한 지식이 있다면 관련 업계에 컨설팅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3. 외국어 실력이 뛰어나다면 번역 업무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4. 특정 상품에 대한 지식이 많다면 홈쇼핑 방송 출연을 통해 판매할 수 있습니다. 5. 온라인 플랫폼에서 데이터 입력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6. 글쓰기 실력이 뛰어나다면 기사 작성, 블로그 운영, 카피라이팅 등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7. 사진이나 영상 촬영 실력이 있다면 온라인 플랫폼에서 판매하거나 기업의 의뢰를 받아 작업할 수 있습니다. 8. 특정 분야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온라인 스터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9. 악기 연주 실력이 있다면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음악 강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10. 외국어 실력이 뛰어나다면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외국어 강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